네, 안녕하십니까. 자, 강원에너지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박스권에서의 상승 하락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이 희토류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계속 이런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고, 결국에는 근데 결말은 거의 정해져 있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결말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진짜로 미국과 중국 간의 사이가 나빠질 게 아니면은 결말은 정해져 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과 중국이 계속 싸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국제 이 경제도 계속 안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걸 원할까요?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계속 이제 서로의 그런 관세 부칙이라든지 원자재 무기화로 인해서 결국에는 서로서로 이렇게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서로 안 좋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을 때는 올라갔다가 또 뭐 서로 이제 또 튕기는 내용이 나오면은 떨어졌다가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빠르게 눈치를 채셔야 되고, 사실상 강원에너지는 그 흐름으로 인해서 왔다 갔다 흐름이 좀 민감하게 나오고 있다. 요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따른 자세한 내용 제가 좀 공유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게 계속 심화될 수밖에 없는 게, 요런 종목들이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요겁니다. 희소금속 중국 의존도가 심각하다. 계속 얘기 나오죠. 자, 이 얘기가 이제부터 계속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중국과 미국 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 이 희소금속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중국에서는 원자재 무기화를 계속 시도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피해를 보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뭐 원광이니 금광, 금광은 아니죠. 원광이죠. 원자재 광산, 원광이라든지 염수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투자를 가져간다고 해도 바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야. 이 기업에 다녀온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아니면은 리포트 보신 분들 아실 거야. 절대 이거 갔다 왔다고 해서, 아니면은 여기에 관련해서 뭐 투자를 했다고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그걸 깨우치셔야 됩니다. 이거 투자했다고 해서 당장에 뭐 주가 올라가니까 뭐 당장 쓸 수 있는 것처럼 얘기가 나오는데 절대 아니다. 테스트 거치고 알파 베타 테스트 거치고 나면은 무조건 1, 2년에서 2, 3년은 지나갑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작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중국 리튬 같은 경우에는 의존도 중국이 1등이고요. 그리고 여기 니켈은 뭐 호주, 뉴칼레 이렇게 나오는데 퍼센트가 다 낮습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코발트도 2위가 중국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흑연은 94%로 중국이 1등입니다. 희토류도 마찬가지. 희토류가 뭐냐? 희토류라고 하면은 사실 뭐 이런 리튬이라든지 니켈 말고도 관련된 반도체에 들어가는 그런 희토류들이 있거든요. 그 원자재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 들어간다. 여기 보시면 네오디뮴 같은 거, 요것도 이제 반도체 만드는 데 들어가고, 디스프로슘, 터뷴, 그리고 세륨 이런 거 등등 해서 정말 많은 이제 희토류가 있는데 대부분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중국산을 우리가 쓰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있죠. 리튬 관련된 종목들 특히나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나마 니켈은 호주, 뉴칼레, 일본 등등으로 이렇게 좀 분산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리튬이라든지 흑연, 그리고 코발트, 희토류, 코발트 망간 관련된 2차 전지 있었죠. 그러니까 계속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움직인다고. 이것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잘 보세요. 전기차 10대 중에 5대는 중국산. 결국에는 전기차 많이 팔면 중국 배만 불리는 그런 가격 보조금 정책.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우리가 중국의 의존도가 심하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기술력이 좋아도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소비자한테 제가 부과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원자재가 올라도 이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라고 해서 이 가격을 누군가가 이제 손해를 봐야 되는데 그 손해를 원자재를 만드는 이런 기업에서 손해를 볼까요? 안 본단 말이에요. 원자재만 팔기 때문에 기술력으로 그걸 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리하다고 우리나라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지금 리포트에 계속 나오고 있고 지배적이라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국제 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잠시 보여드리면은 딱 흐름이 딱 맞아요. 자, 처음에 이제 미국, 중국 아펙에서 뭐 한다고 했죠? 정상회담 가진다 뭐 이런 내용 나오니까 주가 또 한번 올랐습니다. 그쵸? 올랐다가 다시 또 여기서 뭐 정상회담은 원칙적으로 11월에 해야 된다. 10월 달에 안 한다. 11월에 한다. 뭐 이렇게 내용 가져갔다가 다시 시진핑 만나고 싶다라는 얘기를 바이든이 꺼냈음에도, 제안했음에도 튕기는 중국이라는 내용으로 정상회담까지 순탄치 않다. 왕이 중국 외교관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또다시 주가는 빠집니다. 그쵸? 흐름이 이렇게 따라간다니까. 이렇게 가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결국에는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얘기만 나왔다 하면은 주가 변동성이 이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유료 리포트로 통해서 매매 가격대, 여러분들 지금까지 보시는 분들 보시면은 매매 가격대 계속 물어보세요. 지금 사도 돼요? 내일 사도 돼요? 더 떨어질까요? 더 오를까요? 중요한 거는 매매 가격대를 어떻게 잡고 가느냐가 중요한 거고, 혹시나 내가 요 매매 가격대 말고도 가격대에 내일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모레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의 매매 기법이 필요한 겁니다. 매매 기법. 오늘 떨어지면 더 산다, 내일 떨어지면 더 산다라는 그런 매매 기법이 더 필요한 겁니다. 이 내용과 함께 매매 기법을 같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금상첨화겠죠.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리포트입니다. VIP 리포트인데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 추가 물타기 가능한 눌림목 체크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리포트 보시면은 우리가 투자 포인트로 가져가야 될 만한 내용들까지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요 내용들이 이제 뉴스 기사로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때 매도를 하던가 추가 매수를 하던가 그런 식으로 가져가면 된다고요. 그렇게 해서 매매 기법까지. 매매 기법은 어디서요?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VIP 리포트 받는 방법, 구독 강원이라고 저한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꼭 붙이셔서 보내주신 분들께는 더 빨리 간다라는 거. 자, 그리고 뒤에다가 톡이라고 한 글자 더 붙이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오늘 더 내려가요, 내일 더 내려가요, 요게 궁금하신 분들은 톡방으로 좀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리딩을 받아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매매 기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매매 기법이 뭐 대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멘탈 관리예요. 멘탈 관리. 매매 기법이라는 거. 왜? 우리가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아, 조급한 마음이 들어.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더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분명히 여기 위에서 샀을 거야. 조급한 마음이 드니까 아, 더 사야겠다 해서 더 사는 겁니다. 근데 더 내려갔을 때 살 수 있는 돈이 없어지니까 거기서 손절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마음이 조급해서 결국에는 원금 왔을 때 팔아버린다고. 높이가, 그러니까 수익권 갔을 때 못 팔고. 그게 결국에는 매매 기법은 멘탈 관리를 중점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 멘탈 관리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리고, 결국에는 이 매매 가격대, 알려드린 매매 가격대 그 부근으로 해서 우리가 가져가게 된다면은 퍼펙트 하겠죠. 매매 기법과 함께 가져간다면은. 자, 그렇게 해서 좀 안내를 드릴 테니까 구독 강원 톡이라고 해서 4795-0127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나머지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요 세력의 종목픽 시간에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을 좀 드리는 그런 내용들을 좀 찾아볼 텐데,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이때가 언제죠? 그쵸? 바로 장전 시간에 매매 거래 시간인데, 이때 이제 보시면은 막 이제 호가창에 보시면은 이렇게 막 걸려있는 물량들이 막 터무니없이 많이 걸려있고 안 걸려있는 호가도 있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예상 가격대를 보면은 상한가 가 있는 경우도 있고 하한가 가 있는 경우도 있죠. 이게 뭐냐면 이때 이제 세력들이 세팅을 합니다. 물량들을 막 집어넣어요. 그래서 올릴 종목들은 위에다가 아니면은 밑에다가 몇만 주씩 걸어 놓는 거예요. 그거를 미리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세력들이 오늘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갈 것인지, 드립을 가져갈 종목에 대해서 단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그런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비중, 주봉, 뭐 피보나치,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까지 산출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까지 해서 목표가까지 이렇게 산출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단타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바로 그렇게 해서 이제 주변 지인들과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니까 수익률이 진짜 잘 나오더라고. 진짜로 고맙게도 잘 따라와 주셨고요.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더니 수익률이 이제 잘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톡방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톡방까지 진행을 해본 결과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톡방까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나도 단타로 좀 빠르게 수익을 내서 이렇게 하락장세 오기 전에 좀 피해가고 또다시 급등 나오는 종목 따라 타고 이렇게 나도 좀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실시간 단타 톡방으로 좀 들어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4795-0127 번호 나와 있죠. 여기로 제 번호인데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요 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요거 오전 중으로 여러분들께 내용들 다 나갈 거니까 그대로만 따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단타할 수 있는 내용들 찾아낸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쉽게 다 적어놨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단타가 이런 거구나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10월 대박주 계속 볼 건데 제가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내용을 다시 시작을 적어놨어요. 왜 그러냐면 바로 이 급등세가 심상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제가 일단은 차트 먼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전 영상들 보시면 9월달 차트를 들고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게 이제 10월달 차트입니다. 자, 요게 이제 9월달에 말씀드렸던 위치고요. 거기서 잠시 조정받고 바로 올라왔어요. 지금 시장 어때요? 지금 시장 자체가 글로벌 이슈 때문에 빠지고 있잖아. 근데 이 기업만큼은 빠지지 않고 있다고. 여러분들 종목은 다 빠지고 있잖아. 그쵸? 근데 지금 이 종목은 빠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닥 찍고 반등이 나와요. 자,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들은 왜 이렇게 나온다고요? 바로 끊임없이 들어오는 세력들 수급들. 5월달부터 모았습니다. 아니, 그 전부터 모았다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세력들 수급이 한번 쌓이기 시작하면 얼마나 모인다고요? 몇 달 동안 모인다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아마 그렇게 이제 주식 잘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렇게 횡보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수량들을 모아간다라는 거를 들어보셨을 거야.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잖아요. 미친 듯한 세력 물량들. 자, 잘 보세요. 자, 요게 이제 5월달이고 그 다음에 이제 6월달 계속 들어오죠. 자, 7월달 보세요. 계속 들어옵니다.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8월달, 9월달, 8월 말까지 해서 나온 거고요. 또 9월달, 그리고 이번 10월달까지 아직도 들어옵니다. 보이시나요? 이제는 기타 법인 쪽에서도 찔끔찔끔 들어오는 게 보여. 이제 진짜 상승할 때가 거의 막바지에 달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명확한 근거가 있고 테마가 들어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잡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뭐라고요? 제가 말했죠. 매출은 1.4조 원이 나온다고. 매출이 1.4조 원이야. 자산 총계가 1.6조 원이야. 근데 고작 해봐야 시총은 3천억밖에 안 된다고요. 매출의 반의 반의 반도 안 된다고요. 시총의 4배가 돼야지만 매출이 가까이 갑니다. 매출 겨우 가까이 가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대박주라는 거는 항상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대박주의 조건이라고 하면은 저점에 있고 아직까지 공략할 수 있는 지점에 있는 종목이 대박주죠. 그쵸? 거기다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아서 테마성 재료가 아직까지 똘똘 뭉쳐 있습니다. 숨어 있고. 그러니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못 사고 있지. 기관 세력들만 주구장창 담고 있지. 자, 거기다 가장 중요한 것 역시나 세력들의 대량 수급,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 요게 이제 시작되면은 그때부터는 상승 초입 구간이라고 하죠. 아직까지 시작은 안 났어요. 왜냐면은 요게 이제 시작이 나오면은 거의 뭐 일주일 이내로 바로바로 슈팅이 나와버리거든요. 아직까지 4번까지 안 나왔기 때문에 다행이야. 사실 이미 좀 급등 나온 종목들도 있어요. 관련주들 중에서 아마 보시면 바로 이해할 거야. 아 맞네. 이래서 이 종목이 올라가겠구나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관련주들까지도 말씀을 못 드리겠어. 이미 급등이 나오고 급등 자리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대박주 조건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요 종목을 꼭 잡아야 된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요 종목 차트를 이제 처음에 보여드렸을 때가 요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렸을 텐데, 자, 대박주들은 항상 이렇게 골든크로스 만든 이후에 횡보하다가 쏴버린다고. 한 번에 6만원에서 19만 4천원까지 약 3배, 3배니까 한 300%, 400% 되나요? 아, 200% 넘게 오른 거죠. 200% 넘게. 100% 2배, 200% 3배. 자, 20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났죠. 금양 같은 경우에. 한번 조정받고 골든크로스 나오고 조정받고 쏴버리고 딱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스맥 같은 종목들도 전부 다 골든크로스 이후에 조정받는 척 하더니 바로 쏴버렸어. 자, 2,000원 구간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랑 거의 비슷한 구간대가 지금 여기죠. 여기가 이제 2,000원에서 2,500원 사이인데 6,700원까지 3.5배 정도 나오는데 여튼 200%. 제가 근거 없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명확하게 근거가 다 나와 있습니다. 대박주에 대한 조건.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목표 수익률 200% 이상. 요 수익률이 이제 보니까 터무니없는 수익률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200% 목표 수익률도 저는 보수적으로 잡았다 생각이 듭니다. 200%는 넘어갈 거니까.
자, 그래서 요 대박주 종목 나도 한번 같이 잡고 진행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박이라고 4795-0127 번호로 남겨주세요. 그런 분들께 가장 먼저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나는 수익 보고 시작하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한 종목으로 진짜 200% 100% 넘는 수익률 그려가지고 나도 목돈 한번 마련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문자 기다렸다가 여러분들한테 요 종목들 다 보내드리고 리포트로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신청 주셔가지고 이제는 저점 구간 거의 안 올지도 몰라요. 10월달 요거 하락장세 끝나고 나면은 이 종목은 제일 먼저 올라갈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